정식 두 개 주시면 되세요. 아, 여기는 진짜 온갖 정성이 다 들어가 있어. 당연히 수제, 수제 양념, 수제 돈가스, 깍두기, 해남 태양초, 고춧가루 직접 담근. 여기는 무조건 만석이기 때문에 점심 예약을 받지 않아. 한국식 샐러드부터 먹, 먼저 먹어야지. 정식은 돈가스, 함박, 생선가스인데, 와, 돈까르부터 먼저 먹어봐야겠죠? 요런 비주얼이고요. 진짜 맛있다. 근데 돈가스집 가면은 사실은 돈가스 잘 튀겨주시는 데는 그래도 좀 있어. 근데 소스까지 내 취향에 맞게 먹으려면 좀 힘들거든? 호산나 부대찌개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 소스는 완전 나한테 찰떡. 와, 요 상큼한 요 산미? 진짜 돈이 아깝지 않지. 당연히 함박 부드럽지만은 이렇게 좀 함박은? 음, 한번 안. 야, 진짜 생선가스 이렇게 많이 주는데 처음 봤네. 음, 담백하다. 원래 밖에 나가서 정식을 잘 안 먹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받아서 쓰는 그 냉동 생선가스는 너무 나한테 잘 안 맞더라고. 비린 향이 너무 세더라고. 이거는 소금에 찍어 먹고 싶다. 소금 후추에 딱딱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생선살 가득한 거 보이시죠? 잘 먹었다.